얼마 전 저희 아버지가 SNS를 시작하셨습니다. 첫 시작이라 제가 이것저것 알려드리며 친구추가도 많이 하고 또 올 초 저의 대학 입학식 자랑도 하시며 다양한 피드를 올리셨는데요. 그런데 이로 인해서 직장 내에서 징계를 받으셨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군인이시거든요. 하필 그날 군복을 입고 계셨습니다. 아직 서투르셔서 부대 마크 이런 걸 블러 처리를 못했어요. 그런데 군인은 SNS 관련 규제가 엄격하더라고요. 이런 것은 개인의 자율권 침해는 아닌가요? 엄연한 사생활인데 딸인 제가 더 속상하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아, 따님께서 지금 사연을 보내주셨군요. 자, 얼마 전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방송 보다 보니까 한 군인 출신 유명인이 방송에 나와서 결혼 유무를, 결혼하셨습니까? 이런 걸 묻는 질문에 개인정보는 극비라 알려드릴 수 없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했던 그 기억이 나는데, 일단 저희가 이 사연을 봤을 때 자녀분의 대학 입학식 사진을 올렸는데 이게 징계 대상이 좀 된 것 같기도 합니다. 뭐 군복을 입고 계셨던 것 같아요. 군인 신분이면 SNS를 통해서 개인정보 노출되는 거 많이 신경을 써야 되나 본데요. 어떻습니까?
네, 뭐 사실 뭐 저도 이제 예비역 대위고 <laughs> 이제 군에서 제가 홍보 업무를 또 좀 담당을 했었어 갖고 예, 뭐 법무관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일단 공감이 가고 이런 경우가 많아요.
네. 그러셨군요. 예. 예.
저희 때만 해도 SNS가 시작될 때라 그래서 했는데 원칙적으로는 이제 여기서 사안의 문제는 군복이 이제 노출된 게 좀 문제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뭐 부대 마크가 나갔나 봐요.
예, 군복이 아주 그래서 그 어디가 보통 이제 군복은 다 괜찮습니다.
예.
군복 군이 예, 군복은 괜찮아요.
군복은 괜찮아요. 예.
보통 그걸 많이 문진을 하시는데 군복하고 계급까지는 나오는 게 보통은 이제 군별로 허용을 하고 있고 다만 문제가 되는 건 이제 군인들 보면 여기 이제 특기 마크나 아니면 본인들 뭐 1년 번호로 해서 내가 뭐를 하고 있다는 걸 식별할 수 있는 그런 본인의 직무 마크하고 또 이제 부대 마크 이런 걸 같이 이제 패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뭐 그걸 상대방, 예를 들어 적이라고 하죠.
예. 네. 예. 네. 네. 예.
봤을 때 너무 구체적으로 좀 내가 어떤 신원 정보를 노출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좀 가리는 처리를 블러 처리라고 하나요?
네. 아. 네.
해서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 이제 그 실제에서 이런 사례들도 많으니까요.
네. 네.
뭐 이제 SNS 이런 거 한번 쳐보시면 그 참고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SNS 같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예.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군에서 또 홍보 담당하셨다니까 너무 잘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군 SNS 활용 길라잡이라는 게 있다고 하거든요. 여기를 살펴보면 SNS상에서 친구 추가를 하거나 팔로우를 하는 규정도 있다고 합니다. 적대 국가의 사람이나 목적이 불분명한 그룹과 관계를 맺지 않아야 된다라고 규정이 돼 있다고 하는데 사실 우리 또 이제 저희는 군대를 안 가지 않았습니까?
네. 네.
이 규정이 좀 불분명하니까 범위를 좀 알고 싶네요. 예.
네네. 뭐, 저도 그 해당 규정을 봤는데요.
예.
실제로 이 조항 같은 경우는 뭐 적대 국가의 경우 북한을 염두에 둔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추정은 되는데, 뭐 적대 국가의 사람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목적이 불분명한 그룹이라는 건 어떤 목적이 불분명하다는 건지 등, 다소 모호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침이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최소한 정확한 명시가 어려운 경우라고 하더라도 예시 같은 거를 좀 들어서 어느 정도는 좀 상세하게 안내하는 것이 좀 필요한 조항이 아닌가 싶거든요.
네. 네. 지금 상세하게 설명이 좀 안 돼 있다는 거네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요 부분은 좀 보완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예.
네, 그렇습니다. 네, 보완이 필요한 조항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근데 어떻게 보면 SNS라는 게 요즘 어떻게 보면 개인의 사적 공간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꾸미고 싶은 대로 많이들 올리시는데 이런 사적 공간에 친구 목록까지 좀 관여를 한다. 이거는 좀 개인의 사생활 침해를 좀 지나치게 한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뭐 아니 전문가라기보다 뭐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어떠세요? 전문가시니까. <laughs> 네. 예.
예, 왜냐하면 이 군이라는 거는 굉장히 특수한 집단이거든요.
아, 예.
그 예전에 그 유명한 그 군 출신 변호사님 패널로 나오셔서 열변을 해 토한 적도 있지만 군은 이제 국가안보를 위해서 이제 합법적으로 폭력이 허가된 굉장히 특이한 집단이에요.
누군지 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반 사회에서 보장되는 어떤 이런 자유들은 그 일정 부분 당연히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고 오히려 요즘 최근 트렌드가 뭐 장병들 사기 진작이나 신세대 문화에 호응한다는 이유로 해서 군 생활에서 지나치게 사생활의 자유를 보장한다는 게 이게 오히려 나중에는 국가안보에는 좀 지대하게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근거를 또 물어보시는데 우리 헌법을 보시면 우리 헌법도 국가 안전보장을 이유로 본인 이제 개인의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이게 뭐 약간 구닥다리 얘기 같긴 한데 <laughs> 그 이제 일반 민간인한테 너무 지나치게 적용하면 안 되겠지만 어쨌든 군이라는 특수 집단에 있어서는 그 헌법 조항을 근거로 해서 분명히 사생활의 자유는 제약을 할 수 있고 다만 이제 김태현 변호사님 좀 전에 잘 말씀해 주셨지만 이런 자의적으로 어떤 기준을 하는 부분 특히 뭐 예전에 뭐 불온도서나 이런 것도 기준이 문제가 많이 됐었거든요.
아. <laughs> 예. 네. 네네.
그런 부분은 좀 군이 이제 누가 봐도 납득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마련하는 거 그런 거는 좀 중요할 것 같지만 군이라고 해서 군에서 지나치게 어떤 개인적 사생활을 보호하고 오히려 이런 자유가 남용된다는 거는 좀 그 전체적 국가 안보에 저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바람직한 방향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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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유, 맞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전체적인 큰 틀에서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군인이 사진이나 글을 올릴 때 꼭 준수해야 될 사항이 별도로 정해진 바가 있는지 이것도 좀 궁금하네요. 앞서 뭐 그 사항도 좀 보완이 돼야 된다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네, 뭐 MC께서 말씀하신 이제 국방부에서 배포한 군장병 SNS 활용 길라잡이 뭐 2019년 버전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이제 그거 외에도 뭐 군인의 지위 및 복무에 관한 기본법, 군형법 등 이제 다양한 법률이 적용이 돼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군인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데 특히 이 글이나 사진 업로드할 때에 대한 부분은 위 길라잡이 아까 말씀드린 그 길라잡이 굉장히 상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예. 네, 길라잡이. 네.
이제 거기를 보면 이제 개인정보를 자세히 입력하면 안 되고 군과 관련된 논쟁에 참여해서도 안 되고 품위를 훼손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거를 들면서 군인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훼손할 수 있는 심한 장난 같은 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등 상세한 내용이 있거든요.
네네. 아, 예.
네, 그리고 뭐 군인으로서 금지된 정치적 활동, 집단행위 이런 것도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SNS에 그런 의견 표명하는 것도 모두 금지되어 있는 등 좀 준수하시거나 숙지하셔야 되는 부분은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대한민국의 그 안보를 책임지고 있는 분들이시라서 이런 건 좀 지켜달라 규정이 좀 있는 것 같으니까 믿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서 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